폴터가이스트, 노크하다, 시끄럽게 두드리다 라는 뜻의 독일어 poltern과 영혼이라는 뜻의 Geist가 합쳐진 이 단어. 이유 없이 이상한 소리가 들리거나 물건들이 스스로 움직이는 초자연적 현상으로 특히 과거에는 이에 대해 연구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윌리엄 롤도 그런 사람 중 하나였습니다. 폴터가이스트가 일어나는 장소를 찾아다니던 그가 티나 래시라는 여성의 집에 방문한 것은 천구백팔십사 년 삼월. 그가 티나의 집에 방문한 이유는 얼마 전 지인에게 받은 두 장의 사진 때문이었습니다. 아무도 건드리지 않은 수화기가 날아다니고 있는 사진이었죠. 티나의 집에 방문한 윌리엄은 그녀 때문에 폴터가이스트 현상이 일어났다 믿으며 여러 검사를 했습니다. 그 사이 티나는 언론에선 유명인이 됐고 실제로 물건들이 움직이는 것을 본 기자는 폴터가이스트, 영화가 아닌 현실이라는 기사를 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화제의 중심이 된 티나. 그런 그녀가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십오일 체포됩니다. 딸의 살인죄로 말이죠. 티나는 어릴 때부터 남들과는 좀 다른 면이 있었습니다. 갑자기 큰 소리로 외설적이고 시끄러운 말을 내뱉곤 했죠. 일명 뚜렛 증후군을 앓았던 티나. 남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던 그녀는 학교에서 따돌림과 괴롭힘을 당했고 결국 학교를 중퇴해야 했습니다. 그런 그녀를 양부모는 항상 혼내기만 했습니다. 버릇을 고친다며 방에 가두거나 폭력을 쓰기도 했죠. 양부모였기에 자신을 이해해주지 않는다 생각한 티나는 그렇게 가족과 사이가 멀어졌고 결국 따로 나와 천구백팔십육 년에 제임스 베넷이라는 남성과 결혼을 합니다. 자신을 이해해주지 않고 폭력으로 대했던 집을 빠져나왔지만 그녀가 도착한 새로운 집 역시 좋은 공간은 아니었습니다. 제임스는 아버지와 마찬가지로 매우 폭력적인 남성이었던 겁니다. 결국 그녀는 이혼했고 천구백팔십팔 년에 이름 모를 남성의 아이를 가지며 딸 엠버를 출산합니다. 딸을 홀로 키운다는 것은 쉽지 않았기에 그녀는 래리 보이어라는 남성과 재혼을 했습니다. 티나가 남자 보는 눈이 없었던 건지 아니면 주변 인물들이 그녀를 싫어할 정도로 뚜렛 증후군으로 인한 폭언이 많았던 건지는 알 수 없지만 래리 역시 티나에게 폭력을 휘둘렀고 그로 인해 그는 체포됐습니다. 세상에 자신이 의지할 사람이 없다고 느꼈던 티나는 폴터가이스트 연구 때문에 친해졌던 윌리엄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윌리엄과 그의 아내는 자신들의 집에 티나를 초대했고 머무를 장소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한동안 티나는 행복해 보였습니다. 자신의 증상을 아는 이들과 함께 산다는 것은 혹여 모를 자신의 실수를 그들이 이해해 준다는 것이었거든요. 간호와 컴퓨터 수업을 들으며 천구백팔십구 년에 데이비드 헤린과 만나 새로운 가정을 꾸리게 된 티나. 모든 것이 잘 풀려가는 듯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십삼일 딸 엠버가 죽기 전까지는 말이죠.
지난주에 티나는 엠버의 몸에서 멍을 발견했고 이를 데이비드에게 따졌지만 그는 엠버가 넘어져 생긴 상처를 얼버무렸습니다. 티나는 그런 엠버를 병원에 데려가면 병원 측이 학대라 생각하며 경찰에 신고할까 두려웠고 결국 치료사인 친구에게 부탁하기 위해 그녀의 집에 방문했습니다. 그 사이 데이비드는 티나에게 전화를 걸어 엠버가 정신을 잃었다 말했고 그들은 곧바로 병원으로 엠버를 데려갔지만 결국 그녀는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검사 결과 엠버는 신체적으로 많은 상처를 입은 상태였고 그중 일부는 오래됐다는 것이 밝혀집니다. 이것은 엠버가 오랫동안 학대를 받아왔다는 증거였기에 이틀 후 티나와 데이비드는 살인죄로 체포됐습니다. 데이비드는 예전부터 티나가 엠버를 심하게 때린 적이 있었고 자신 역시 그에 동조돼 엠버를 때린 적이 있었다 자백했습니다. 티나는 자신이 그런 적이 없다고 말했지만 엠버의 몸에 남아있던 상처 중 오래돼 보이는 상처들을 그녀가 몰랐을 리 없다고 검찰은 말했습니다. 즉 과거에 상처를 받았던 티나가 자신의 딸에게도 똑같은 짓을 저질렀다는 것이 검찰의 주장이었습니다. 윌리엄은 그녀가 엠버에게 그런 짓을 했을 리 없다며 그녀에게 죄가 있다면 엠버를 빨리 병원으로 데려가지 않았던 것이라 그녀를 변호했습니다. 사건 당일 데이비드는 해고를 당했기에 화가 나 엠버에게 폭력을 가했는데 그녀가 사망하자 자신의 죗값을 줄이려고 애꿎은 티나를 물고 넘어졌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뚜렛 증후군 때문에 가끔 주변 인물들에게 폭언과 폭력적인 모습을 보였던 그녀의 전과가 발목을 잡았습니다. 결국 티나는 유죄를 인정한다면 사형을 면할 것이라는 제의를 받아들이며 천구백구십사 년 시월 이십사일에 징역 이십 년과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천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에 데이비드는 풀려났지만 티나는 아직도 호킨스빌에 위치한 풀라스키 주립교도소에 갇혀 있습니다. 여담으로 그녀의 주변에서 일어났던 폴터가이스트는 조작일 확률이 높다는 방송이 나오며 그녀를 후원하던 이들의 발길이 끊겼다고 합니다. 명성, 딸, 자유, 모든 것을 잃어버린 티나는 지금도 감옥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